사주학적으로 말띠는 활발하고 열정적인 성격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행 중 화 기운을 지닌 말띠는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향을 보이며 대인관계 능력이 뛰어나 사람들과 잘 어울립니다. 도전과 변화를 즐기는 진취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독립적이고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러나 충동적이거나 서두르는 면이 있어 신중함이 부족할 때도 있습니다. 명예와 성취욕이 강해 자신의 목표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특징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꿈을 꾸신다면 돈이 들어온다는 징조입니다. 내용을 잘 듣고 꼭 기억해두세요. 첫 번째는 불길이나 불꽃이 활활 타오르는 꿈입니다. 말띠는 오행 중 화 기운을 가지고 있어 불과 관련된 요소가 그들의 운세에 강한 영향을 미칩니다. 불이 활활 타오르는 꿈은 대체로 매우 강한 길몽으로 여겨지며 특히 불길이 안정적이고 강하게 타오를수록 그 행운이 커집니다. 이 꿈은 말띠에게 긍정적인 재물운을 상징하며 재물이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때 불길이 주변을 밝히며 번영하는 느낌을 주면 예상치 못한 큰 수익, 즉 로또 일 등처럼 횡재수가 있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말을 타고 질주하는 꿈입니다. 말 자체가 말띠의 상징 동물이기 때문에 말을 타고 질주하는 꿈은 말띠에게 있어 특히 좋은 징조로 해석됩니다. 말을 타고 달리는 꿈은 자유로움, 에너지, 그리고 성공을 의미하며 이는 금전적 성취나 계획한 일의 성과가 가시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뜻합니다. 말이 빠르고 힘차게 달릴수록 재물운도 강하게 찾아옵니다. 특히 산을 넘거나 넓은 들판을 달리는 꿈이라면 큰 행운과 함께 금전운이 열리며 로또 당첨과 같은 횡재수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는 태양이 떠오르거나 밝은 빛을 보는 꿈입니다. 태양은 말띠에게 중요한 상징입니다. 태양은 화 기운을 가장 잘 표현하는 상징 중 하나로 태양이 떠오르는 꿈은 말띠에게 특히 길몽으로 여겨집니다. 밝고 힘찬 태양이 떠오르는 꿈은 새로운 기회와 행운이 다가옴을 뜻하며 재물과 명예가 함께 상승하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태양의 빛이 특히 눈부시거나 주변을 밝게 비추는 경우 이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큰 재물을 얻게 될 가능성을 암시하므로 로또 당첨과 같은 횡재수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황금색 말이나 황금 물체를 만나는 꿈입니다. 황금은 고대부터 재물과 부를 상징하는 색이며 황금색 말이나 황금 물체를 만나는 꿈은 매우 특별한 꿈으로 해석됩니다. 황금빛 말은 행운과 재물운이 결합된 상징으로 큰 재물을 얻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꿈속에서 황금 물체를 만지거나 소유하게 되는 장면이 나온다면 이는 로또와 같은 횡재수가 찾아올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말띠는 화 기운이 강한 띠로 황금과의 조합은 큰 금전적 성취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큰 물고기를 잡거나 바다에서 수영하는 꿈입니다. 물고기는 재물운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상징입니다. 특히 큰 물고기를 잡는 꿈은 사주학적으로 큰 금전적 성취를 얻을 징조로 해석되며 말띠에게도 이는 예외가 아닙니다. 말띠는 주로 불의 기운을 지니지만 물과 불의 조화는 운세적으로 큰 이익을 나타냅니다. 바다에서 수영하거나 물 속에서 헤엄치는 꿈 역시 새로운 기회를 잡고 금전적 이익이 생길 것을 암시합니다. 이러한 꿈은 말띠에게 재물과 관련된 큰 기회가 다가오고 있음을 시사하며 로또 당첨과 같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꿈으로 해석됩니다. 이번에는 말띠에게 특별한 숫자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과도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첫 번째는 숫자 이와 칠입니다. 사주학적으로 말띠는 오행 중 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숫자 이와 칠은 이화 기운을 균형 잡고 북돋아주는 역할을 하는 숫자들입니다. 숫자 이는 부드러움과 조화를 상징하며 말띠가 지나치게 불의 기운에 치우쳐 있는 경우 이를 적절히 조정해 안정된 에너지를 유지하게 합니다. 숫자 칠은 화의 기운을 적극적으로 끌어올려 활동적이고 도전적인 말띠의 성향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이 숫자들은 말띠에게 있어 안정과 성공을 함께 가져다주는 중요한 의미를 지니며 특히 큰 결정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숫자 삼과 팔입니다. 숫자 삼과 팔은 말띠의 불 기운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숫자들입니다. 숫자 삼은 창조적이고 활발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말띠의 진취적인 성향을 극대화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거나 계획을 실행에 옮길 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숫자 팔은 성공과 재물운을 상징하며 특히 말띠가 금전적 성취나 사회적 성공을 기대할 때 좋은 영향을 줍니다. 이 숫자들은 말띠의 에너지를 한층 더 활성화해 새로운 도전에서 성공을 가져다 줄 가능성이 큽니다. 네 번째는 숫자 오입니다. 숫자 오는 오행의 중심을 잡는 숫자로 균형과 안정을 상징합니다. 불의 기운이 강한 말띠는 때로는 지나치게 활동적이거나 충동적인 성향을 보일 수 있는데 숫자 오는 이러한 에너지를 적절히 제어하고 조화를 이루게 합니다. 말띠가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 때 숫자 오는 안정적인 길을 제시하는 상징으로 작용합니다. 이 숫자는 말띠에게 과하지 않은 성공을 가져다주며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에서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숫자 구입니다. 숫자 구는 사주학적으로 매우 특별한 숫자로 성취와 명예, 완성을 상징합니다. 불의 기운을 지닌 말띠에게 숫자 구는 그 기운을 최고조로 끌어올려 큰 목표를 이루거나 사회적 성공을 달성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말띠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싶을 때 숫자 구는 그 힘을 강화시켜 중요한 도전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숫자는 특히 말띠에게 중요한 시기나 목표 달성 과정에서 강력한 행운을 불러올 수 있는 숫자입니다. 마지막으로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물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물건 중 하나로 호안석 팔찌가 자주 추천되는데, 이는 사주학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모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강력한 물건으로 여겨집니다. 호안석은 특유의 황갈색과 금빛 광채를 띠며 호랑이의 눈을 닮은 이 보석은 주로 보호와 용기, 행운을 상징합니다. 사주학적으로 말띠는 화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호안석은 주로 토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화와 토는 상생 관계에 있기 때문에 호안석은 말띠의 불의 기운을 안정시키면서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불의 기운이 과할 때 이를 적절히 제어해 말띠가 금전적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말띠의 성취 욕구와 자유로운 성향을 조화롭게 유지하면서 재물운을 원활하게 흐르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호안석은 금전운을 강화하고 사업적 성공을 돕는 보석으로 자주 언급됩니다. 이는 호안석이 재물을 불러들이고 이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에너지를 발산하기 때문입니다. 말띠는 도전과 변화를 즐기며 다양한 기회를 마주하는데 호안석은 이러한 과정에서 금전적 성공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돕습니다. 착용자는 직관력과 재정적 판단력이 향상되며 좋은 투자 기회를 발견하거나 현명한 금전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말띠는 대인관계에서 활발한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여러 기회를 접할 수 있지만 과도한 모험이나 지출로 인해 재정적 손실을 겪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호안석 팔찌는 이러한 상황에서 보호막 역할을 하여 불필요한 지출을 막고 재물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재정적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호안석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며 말띠의 금전적 운을 높여줍니다. 호안석 팔찌는 왼손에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왼손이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손으로 여겨져 호안석의 긍정적 에너지를 더욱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착용하면서 정기적으로 관리해 에너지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